안녕하세요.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이제 개최되는 사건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파산 관재 사건 최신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맨 위에 있는 거죠. 이제 폐지 면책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지지난주에 이제 채권, 재단 채권만 변제하고 환가는 완료됐는데 재단 채권만 변제하고 배당하고 끝냈습니다. 채권자들한테는 가지를 못했습니다. 폐지 면책됐고요. 면책 예정이고요. 두 번째 사건은 폐지입니다. 전 배우자에게 지급한 양육비 명목으로 준 일억 천칠백오십만 원에 대해서 관재인이 부인 청구를 했습니다. 작년에. 꽤 됐죠. 그 사이에 이제 채무자는 서울회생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했고 면책을 취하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더 이상 진행하는 게 의미가 없어서 폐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사건은, 음, 다 배당 사건입니다. 배당되고 십이월 십일 날 종결되고 면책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기간 속행되는 사건인데, 속행되는 사건은 뭐 결국 파산재단의 형성이 약속된 게 제대로 이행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건은 이행 확약을 체결했습니다. 삼천만 원. 근데 현재 이백팔십만 원만 입금되고요. 입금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인이 상대방에 대해서 부인 청구를 했는데 일반회생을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파산관재인이 약 삼천만 원 정도의 어떤 그 채권을 회수할 기회가 있는데 십 년 동안 회수해야 됩니다. 그럼 채무자는 십 년 동안 면책을 못 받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첫 번째 변제액을 수령하는 걸 봐서 채권을 매각하는 절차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삼천만 원을 할인해서 누군가 살, 사서 재테크에 사용할 수 있겠죠. 뭐 십 퍼센트에 살 수도 있고 오 퍼센트에 살 수도 있고 뭐 삼 퍼센트에 살 수도 있고 십오 퍼센트에 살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매각하시는 분이 이제 낙찰 금액을 써는 거에 따라 달라, 달라지, 달라집니다. 일곱 번째 사건은 이제 지급 확약을 했습니다. 천이백만 원을. 벌써 이 년 지났죠. 이 년 동안 지났는데 이제 천만 원 정도를 입금을 했습니다. 마지막 이백이 남았습니다. 요 여덟 번째 사건도 마찬가지로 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까지, 시월 삼십일까지 천이백만 원 입금해야 되는데 현재 팔백팔십만 원만 입금됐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홉 번째 사건은, 음, 이거는 이제 구로동에 있는 테크노마트 비슷한 상가입니다. 정확한 위치는 이제 제가 가렸는데 그 강변역에 테크노마트 있죠. 거기처럼 지분을 쪼개서 뭐 아마 상가 소유자들이 수백 명일 겁니다. 잘 안 팔리죠, 이런 거는. 한두 평배이 안 됩니다. 상가 지분이. 그래서 이제 포기하려고 하다가 이번에 어떤 분이 사백십일만 원에 응찰을 해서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사백십일만 원을 나눠주기 위해서 채권조사 기일 지정 신청을 했습니다. 그동안은 거의 포기 상태였다가 갑자기 이제 채권조사를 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걸 이제 배당을 해주고 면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 사건, 이것도 이제 이행확약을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천팔백만 원을 약속을 했는데 현재 이제 절반 정도, 절반 조금 넘게 돈이 들어왔습니다. 좀 기다리, 좀 오랫동안 아마 내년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천팔백만 원인데 삼백팔십만 원, 육분의 일 정도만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이제 내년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이, 열두 번째 사건은 <clears throat> 경매는 끝났습니다. 경매는 이제 배우자하고 부부 파산인데 배당금이 각각 이분의 일씩 오백육십이, 오백육십이 입금됐고, 요 남편은 이제 개인 택시 면허를 매각을 협의 중이고요. 그 다음에 요 배우자는 보증금 이억 육천 중에 경기도권이거든요. 사천팔백만 원 공제하고 나머지 채무는, 나머지 보증금은 집주인이 지금 아마 새로운 세입자를 들이기 위해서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 돈만 들어오면 이억 이천 정도 들어오는 거죠. 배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열네 번째 사건은 음, 이행확약금 삼천만 원을 입금이 됐고요. 성남시 대장동에 있는 아마 오피스텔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경매가 진행 중인데 요즘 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은지 배당금이 없, 잉여가 없음으로 끝냈습니다. 그래서 요 삼천만 원만 지급하기 위해서 채권조사 기일 지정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일월 십사일에 이제 채권조사를 하고 삼월에 아마 종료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월 달에 이제 재판이 없죠. 그 다음에 열다섯 번째 사건 이천백만 원은 입금이 완료됐습니다. 다만 이분도 이제 관악구 봉천동에 신림동 쪽에 대지 지분이 있습니다. 시가가 이게 건물하고 대지가 있는데 십육억에 이제 평가가 됐는데 아마 낙찰은 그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돈만 나눠주고 끝날 것 같은데 아무튼 경매 사건까지 다 지켜봐야 되죠. 십육 번째 사건은 이것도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죠. 작년, 그러니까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천삼백만 원 입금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현재 한 푼도 입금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경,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화해금 입금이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진단서라든가 채무자의 어떤 몸 상태를 보고 과감하게 이제 환가 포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 이행하는 사람이 좀 억울할 수도 있지만 뭐 그 개별적 사정을 다 고려를 해야 되겠죠. 십칠 번째 사건은 이것도 이제 벌써 여름 팔월 삼십일까지 팔백만 원을 입금시켜야 되는데 현재 삼백이십, 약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 밑에 십팔 번 사건도 천삼백만 원을 내년, 이건 좀 시간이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까지 아직 한 다섯 달, 네 달 남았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 사건은 천이백만 원인데 이것도 이제 현재까지는 약 사분의 일 빼니 입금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 이십이, 스무 번째 사건은 이건 이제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한마디로 표현하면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짜고 한국주택금융공사 하나은행으로부터 하나은행에서 이제 주택금융공사 보증서를 통해서 대출을 받은 겁니다. 전세자금 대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고 임대인이 이 집을 팔으면서 임차인을 퇴거시키고 이제 그 돈으로 임대인이 임차인한테 주고 그걸 은행에 변제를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임대인이 그 돈을 다른 그 사업자금으로 전용하는 바람에 임차인이 보증을 못 받았습니다. 임차인이 이제 그래서 좀 특이하죠. 임차인이 확정일자를 이사하면 확정일자가 없어지잖아요. 대항력이 없어지는데 그거를 무릅쓰고 빼준 게 좀 석연치 않아서 봤더니 이걸 나중에 이제 은행에서 밝혀낸 겁니다. 임대인하고 임차인이 과거 다른 데서도 동일한 임대인하고 임차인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 여기서 이제 서로 짜고서 임대차 사기를 기획을 했던 거죠. 너가 나가면 내가 그거를 뭐 그래서 임차인은 결국은 보증금 삼천을 받고 나갔는데 임대인이 그 돈을 사업으로 전용하는 바람에 이 은행은 손실을 받죠. 그래서 은행에서 임대인하고 임차인을 사기죄로 형사고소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과연 이 돈은 주택공사가 이제 보증서가 있기 때문에 뭐 채권 양도의 방식으로 넘, 넘겼으면은 주, 에이치에프 한국주택금융공사한테 뭐 별제권 내지 우선권이 있어서 다 주면 되는데 이게 이제 주택금융공사에서는 무효로 선언해버린 거예요. 임대차 사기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게 보증서가 효력이 없는 거죠. 보증서가 효력이 없다 그래서 이제 면책 통지를 하니까 이거를 과연 그냥 하나은행에 우선 변제를 해줘야 될지 아니면 그 일반 채권자들하고 평등하게 나눠줘야 될지 그걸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무튼 형사사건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지켜볼 때까지 지금 보류를 하고 있습니다. 돈은 뭐 돈 다 들어오기 힘들죠. 사억 얼마인데 임대인이 한 일억 이천만 토해내고 지금 발랑 나자빠져 있습니다. 결국 사기꾼한테 이제 사기꾼한테 이용당한 거죠. 이 전세자금 대출 제도가 이 친구들이 이제 그 어느 순간에 이제 임대인하고 임차인 지위였는데 그때 알게 돼서 다른 데서 이사를 가면서 또 집을 구해서 두 번째 사기를 치다 걸린 겁니다. 이 사건은 스물한 번째 사건은 칠월 삼십일까지 내년 천삼백인데 현재까지 구백만 원 음, 입금이 됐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채권자가 채무자가 워낙 어려운 사정을 호소해서 이제 화해 금액 감액 요청을 해서 이제 감액 계약 체결을 허가를 지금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스물두 번째 사건은 이거는 이제 배우자의 어떤 음, 배우자의 어떤 그 근저당을 설정해 준 거예요. 재산에. 그래서 이제 그 사행이다 그래서 배우자한테 설정해 준 거죠. 그래서 사행이라고 봐서 이거는 지금 이제 배우자의 재산이 동부에서 경매가 끝나서 관재인이 배당이를 수개를 했습니다. 회생법원에는 부인 청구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배당위에서 이 수개를 해서 그게 지금 사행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물세 번째 사건은 어, 이거는 이제 음, 차량에 대해서는 이제 구백만 원 환가를 했고요. 채무자 소유 부동산이 있는데 음, 전북에 이제 그 임야가 있습니다. 임야가 있고 은평구 쪽에다가도 토지 건물이 있는데 이게 지금 재개발 지역이라는 재개발 지역이어서 평가액이 아마 한 십몇 억으로 평가돼서 결국은 세무서의 어떤 국세 압류를 제하고도 좀 남을 가능성이 있어서 일단은 좀 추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포기하려고 하다가 이제 스물네 번째 사건은 채권자 송달 때문에 속행되는 사건이고요. 스물다섯 번째 사건은 보험 해약 환급금에 대해서 이제 천육백칠십이면 보통 한 천 정도를 해야 되는데 채무자가 이제 보니까 지금 건강도 안 좋고 경제적 사정이 좀 여의치 않아서 한 삼분의 일 정도만 환가를 하고 일단 채권조사기일 신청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들한테 이행한 거 천오백에 아들한테 이제 편파 변제한 게 사천만 원이니까 삼분의 일 정도만 파산재단이 반납하기로 하고 약속을 했는데 현재까지 입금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이제 채권자 송달로 속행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십팔, 이십구 번은 이제 채권조사, 그 돈은 다 내서 채권조사를 하고 시부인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채권자 송달 때문에 속행되는 게 두 건이고 나머지는 다 환가가 제대로 이제 경매와 관련된 게 몇 건 있고요. 결국 대부분의 사건은 화해계약을 체결했지만 채무자 내지 아니면 그 주변인들의 경제적 사정으로 인해서 좀 delay 되고 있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 아마 대부분 다 비슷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 지금 보십시오. 요거는 지금 열아홉 번 정도 됐죠. 요건 열다섯 번입니다. 속행되는 건 이제 두 달 단위로 계속 속행되죠. 옛날에는 이제 추정을 해놨는데 추정을 하면 사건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두 달 단위로 속행을 하고 채무자가 이제 나오기 어려우면 사유서를 내면 됩니다. 뭐 건강이 안 좋으면 진단서라든가 진료에 관한 거를 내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본인이 뭐 직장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 나오기 어렵다면 그 사정을 써서 연기 신청을, 아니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면 허용이 되기 때문에 출석에 대해서는 이렇게 장기간 속행되는 사건은 뭐 출석에 일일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